네, 안녕하세요. 퐈퐈네 과일입니다. 아무래도 매장에서 매출이 일어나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판매를 해요. 예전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매장을 하나 더 오픈을 해서 오프라인으로 매장을 2개 정도 갖고 있고 점차 늘려가면 조금 내가 매출도 많이 늘어나고 돈도 좀 더 많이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되면 투자 비용이 또 많이 들어가고 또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인력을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을 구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떤 방법을 지금 쓰고 있냐면 2호점을 온라인으로 개설을 해서 이제 눈에 안 보이는 온라인을 통해서 판매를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그냥 과일을 가지고 인터넷에서 파는 거는 사실상 조금 이렇게 뭐죠, 메리트가 좀 없다 그럴까? 농장에서 직접 올리는 사람들이 더 가격적인 경쟁력이 있고 또 품질에 대한 경쟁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공을 시켜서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이제 뭐 선물 세트를 만들어서 판다거나 예단, 그러니까 결혼했을 때 예단 이바지 또는 병문안, 출산, 그다음에 첫인사, 집에 갈 때 집들이라 그러죠. 이제 그런 것들에 관련된 과일 선물 세트를 만들어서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하지만 좀 한계가 제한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을 통해서 판매를 또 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 이게 또 만들어 놓고 택배를 보내라고 하니까 막 쏟아져요. 그래서 반품이 들어오고 손님의 컴플레인이 들어오고 이런 상황이 또 저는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떤 식으로 하고 있냐면 서울, 경기 요 지역을 걸쳐서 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을 하나 만들고 택배를 이용해서 전국에서 다 받을 수 있는 택배 상품을 저 나름대로는 이렇게 개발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판매가 좀 이루어지면서 제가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장사가 좀 뜸할 때는 조금 더 이렇게 인터넷을 좀 더 신경을 써요. 지금 제가 네이버 쇼핑하고 그 다음에 쿠팡하고 이렇게 지금 두 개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쿠팡하고 네이버 쇼핑이 제 생각에는 그래도 조금 메리트가 더 많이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쪽에 집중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는 이제 키워드 분석을 해서 뭐 과일 바구니 선물이라든가 이런 거를 쳤을 때 과일 선물, 뭐 출산 선물, 뭐 이렇게 키워드를 네이버나 아니면 쿠팡에 기입을 했을 때 나름대로는 상단에 노출될 수 있는 그 상황들을 제가 만들어 놔서 이런 거를 좀 판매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 포털을 이용해서 이용한다면 매출을 좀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지금 과일 매장은 좀 요즘에 좀 한가하긴 해요. 근데 과일 바구니나 이런 것들이 조금 최근에 좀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는 고민을 좀 했는데 제가 과일 바구니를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 그 다음에 충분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걸 공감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다면 택배를 어떤 식으로 보내는지, 택배를 어떤 식으로 또 못 보내는 제품이 어떤 건지, 과일은 어떤 과일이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이후에 한번 만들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과일 바구니를 제가 만드는 거를 좀 보여드릴 텐데, 다양성도 중요하지만 제철 과일과 맛있는 걸 위주로 좀 넣어야 되기 때문에 과일 선물 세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과실이 좀 큰 게 좋잖아요. 사과도 좀 큰 게, 배도 좀 큰 게 좋고요. 물론 망고류도 다 큰 게 좋겠죠. 저희가 과일 선물 세트는 소, 중, 대 이런 크기별로 해서 가격이 매겨지고, 거기에 들어가는 과일 양이나 이제 이런 것도 물론 달라지고요.
어떡하나, 나 내 집사람이.
요즘에 망고 구하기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망고 같은 경우는 지금 12과 정도, 12과 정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밤 내가 우리 아는 사람 만나서 내가 그거 좀 주려고 그러거든.
애플망고 같은 경우도 작지 않아요. 좀 큰 사이즈예요. 보통 5kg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몇 과로 볼까요?
김치를 먼저 결제해드릴게요.
이거는 뭐야?
한 8과?
400g이면 얼마네?
4kg 기준으로는 한 8과
400g에 나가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응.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한 5kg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0과 10과 내외예요. 근데 애플망고는 딱 정해져 있는 크기가 아니고 항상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크기를 나름대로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께서 어느 정도 선에서는 좋겠다라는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얼마야?
거기에 맞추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간 이 정도?
400g 너무 먹음직스럽다.
사이즈 한 이 정도? 네, 이 정도고, 아무래도 택배로 나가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단단한 게 좋아요.
큰 게 아니라 그냥 먹어도 돼?
너무 말랑말랑한 것들은 도착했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망고류는 좀 이렇게 딱딱한 거 위주로 사용하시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제품에 이렇게 과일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려요.
맛있는 거.
망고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식으로 숙성을 시켜서 드셔야 된다, 이런 같이 이제 첨부시켜서 드리면 좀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저 나름대로는 이렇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이렇게 드리거든요.
밤 이거하고 이거. 아, 이거 넘은 거야? 나는 왜 이렇게 헐렁헐렁하나 했더니
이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그래서 포장을 이제 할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퀵 서비스로 나가는 게 아니고
하나 먹었으니까.
5,000원이시고요.
택배로 갈 수 있는 제품이에요.
03 비니칼인데 그러면 내가 세 봉지 사야 돼.
택배로 가게 되면 아무래도
아, 네.
집에 있는 거 하나 내일도 주고 24일날 내가 두 개 줄 집 있어.
흔들리면 안 되잖아요, 과실이. 그래서 딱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박스에 딱
그러시구나.
문자로 주든지 밤 들어왔다고 문자로 주든지 그렇게 해요.
잡혀서 움직이지 않게끔 만드는 고정 박스를 제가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 어떤 식으로 작업이 되냐면요,
김영아.
잠시만요. 연락처가
010
wrapping도 하실 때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아무래도 물론 나오긴 하는데 조금 이렇게 양 사이드로 잡아 당겨서
03 이거 저기 문자로 줘. 왼전화.
확실하게 타이트하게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일단 못 보내면은 연락 한번 드릴게요.
네.
여기가 중요해요. 물론 밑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양 사이드가 중요하고, 여기도 잡아 당겨서 양 사이드로 당기고 이쪽도 반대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봤을 때 좀 타이트하게 깔끔하게 잡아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면 좋거든요.
한 단에. 아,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다 만들어 가는 거예요. 배 같은 경우도 이제 보면은 물론 맛있는 것도 드리는 거 중요한데 이렇게 만졌을 때 어디 물렁한 데가 없는지 밑에 봤을 때 좀 상한 게 없는지 잘 보시고 택배로 보내시는 게 좋고요.
귤이요? 네, 이거 한국 귤이라서 맛있는 귤이에요. 귤 품종이.
음. 우리 형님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이거 좀 보내려고 그래서 맛있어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양 사이드로
근데 괜찮을까? 그런데
이거 달력도 사서 이거 조금 안 그랬는데 다른 거로 바꿔 한 번 입고 안 탔어요.
당기면 아무래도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줄 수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다 이제 스티커 같은 것도 같이 이게 마무리를 해요. 이따가 스티커 붙이는 거는 보여드릴게요.
갖다 드리면 바로 잡술 거니까.
그리고 키위 같은 경우는 알 작은 것들은 이제 팁이면 팁일 수도 있는데 굳이 이거를 포장을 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이거를 포장을 하는 순간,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거를 이렇게 포장을 하면 조금 더 촌스러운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택배로 보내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상태에서 wrapping을 해요. 그냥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반사 효과가 있으니까, 랩을 했을 때 반사 효과가 있으니까 이렇게
요것도 줘봐.
아, 네.
좀 차에다 좀 씌워.
네. 사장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은, 물론 뒤에는 좀 깔끔하진 않아요. 그래도 겉에가 이렇게 깔끔하게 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되고, 귤도 마찬가지예요. 귤도 안녕하세요. 뭐 여러 가지로 포장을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이중실망, 이제 뭐 배망, 이중실망 뭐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는데, 이거를 여기에 넣어서 배망에다가 이제 이렇게 넣은 다음에 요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거는 제가 따로 산 게 아니고 원래 이 스위티 애플 망고에 있었던 망이에요. 한번 넣어볼게요.
저는 고구마만 드릴까요? 고구마만 필요하신 거죠, 지금은?
예를 들면 이렇게 이중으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거는 선택사항이니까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뭐가 더 이쁘세요? 아니면 이중으로 안 하고 그냥 하나로만 해서 요렇게 싸도 괜찮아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스티커가 이쁘면 스티커를 붙이고요. 스티커가 안 이쁘면 스티커 안 붙이면 돼요.
항상 그 랩 하실 때 양 사이드로 밀어서 하는 게 중요해요. 이쪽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그래야지 깔끔하고 되고 약간 여기 주름지는 게 없어지거든요. 랩 싸실 때는 이게 처음에 하실 때 좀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게 생각보다 하다 보면 이게 어렵지 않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망고 같은 경우는 이거를 풀어서 이거를 풀고 저희가 따로 제작을 해요. wrapping을 하실 때 손이 이렇게 잡으면서 이렇게 돌리면 그 다음 동작이 연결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딱 다시 이렇게 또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가위질 할 때 이렇게 잡잖아요. 그래서 가위 두 개를 잡고 엄지로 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감는 거예요. 여기서 잡은 다음에 이렇게 감아서 밑에를 딱 잡으고요. 여기가 이제 베이스가, 여기 가운데가 베이스가 되는 거예요. 잡은 상태에서 쭉 약간 타이트하게 잡아 당기면서 여기가 지금 여기가 타이트한 거예요. 여기 가운데가 쭉 잡아 당기면서 밑에가 어느 정도 감긴다 싶으면 딱 잡고 끊어서 여기 밑에 대면 여기가 지금 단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타이트하게 됐기 때문에 양 사이드만 잘 뭉치면 문제가 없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자, 이렇게 풀어서 아까도 이렇게 당기면 안 되겠죠? 이렇게 잡고 양 사이드로 탄성을 이쪽으로 주고 또 하나는 또 이쪽으로 주고 그 다음에 가운데 당긴 다음에 자, 자르고. 그럼 여기가 깔끔하게 됐죠? 여기서 잡고 마찬가지 이렇게 당기지 마시고요. 양 사이드로 당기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자르고 그 다음에 타이트하게 여기. 그리고 망고가 이런 슈가 스팟이 있는 것까지는 좋은데, 근데 이런 슈가 스팟이 있는 거를 여름에 보내면 위험할 수 있어요. 겨울에는 괜찮은데. 근데 이게 너무 전이가 심한 것들을 보내면 아무래도 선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깔끔한 게 좀 좋겠죠. 뭐 받으시는 분이나 보내시는 분이나 이게 선물을 했는데 뭐가 좀 안 좋아서 또 그 손님들이 아 이거 과일이 왜 이래 이렇게 느끼면 안 되니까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위주로 당연히 그렇게 보내시겠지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망고가 약간 이렇게 완전 숨어 있잖아요. 이렇게 숨어 있잖아요. 이게 좀 보여야죠. 이렇게 좀. <laughs> 그래서 이것도 숨어 있으니까 약간 이렇게 좀 펼쳐서 과실이 이렇게 너무 소심하게 있지 않게끔 이렇게 좀 보이게끔 이렇게 해서 wrapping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샤인머스켓인데 뿌리 좀 잘라주고, 그냥 이 상태에서 보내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풀러서 상태는 확인해야겠죠? 확인하고 상태가 괜찮다 그러면 이제 이중 실망에다가 작업을 하는 거예요. 딱 봤을 때 여기는 조금 비어 있잖아요. 좀 안 비어, 여기가 조금 더, 여기가 좀 안 비어 있잖아요. 여기서 뭐 한두 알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똑같습니다. 랩핑은 이렇게 해서 네. 아무래도 요 상태에서 보내는 것보다는 좀 더 깔끔하실 거예요. 오렌지는 지금 그래요. 이제 퓨어스펙트 블랙 라벨이 이제 거의 나올 때가 됐는데 아직까지는 없는 상태에서는 호주, 그죠? 네이블? 네이블인가요? 네이블하고 호주 거 이제 블랙 라벨 호주 것도 있는데 그런 거 위주로 그냥 무난하게 막 나와요. 그래서 그런 것도 사용하면 나쁘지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다른 이제 사장님들은 요 상태로 그냥 넣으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내버려둬요. 뭐 정답은 없으니까 그냥 제가 이게 깔끔해 보여서, 그리고 공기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그 과일의 신선도랄까? 유지될 수 있는 느낌이 있어서 나름대로는 그냥 이렇게 랩 씌워서 하고요. 혹시라도 제 과일 바구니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이제 있거든요. 그 제품들이 궁금하시면은 그 하단에 링크를 제가 걸어드릴게요. 그 제 링크 들어오시면 제가 과일 바구니에 이제 사진하고 이제 그런 것 제품들이 나와 있거든요. 뭐 훨씬 더 잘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옛날부터 한 10년 전부터 저 혼자서 나름대로는 이제 인터넷도 활용도 했고 개인적으로 개발도 했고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이제 보시는 분들이 아니 이게 무슨 뭐 과일 바구니 뭐 잘도 못 만드는데 뭐 이거를 뭐 올렸냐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또 이거를 자부심을 가지고 했던 것들이고 또 정보를 통해서 또 도움이 되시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찍는 거니까 혹시라도 생각보다 별로 못하더라도 양해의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던 제품들이라서, 이게 이제 저희가 택배로 나가는 이제 과일 박스인데 이거 소, 중, 대 사이즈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중짜리 사이즈입니다. 저희가 주문이 네이버 쇼핑을 통해서 들어온 건데 이런 색화지를 이렇게 한 장씩 해서 그냥 이렇게 꾸겨요. 꾸겨서 나름대로 이렇게 결을 찾아갖고 그냥 일자로 하기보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구겨서 이렇게 놔두면 색감도 핑크와 어울리고요. 그리고 완충 역할도 되고 또 과일이 좀 많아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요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색화지를 밑에 깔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뚜껑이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딱 넣었을 때 과일도 깔끔하게 보이고 과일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택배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제가 포장이 돼서 깔끔하게 작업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색깔을 핑크하고 아이보리 이 두 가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외에도 뭐 색깔이 되게 많아요. 녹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너무 다양한 것보다 그냥 깔끔하게 두 가지 정도만 하려고 아이보리하고 요거만 했어요. 그래서 색화지도 당연히 요 두 가지 색상만 있고요. 좀 뭐 색화지 종류도 많이 있으니까 거기에 조합 어울려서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저는 아까 전에 <clears throat> 망고류를 스티커를 안 붙이고 리본을 매요. 리본을. 그래서 이렇게 두 개씩 해서 이 리본을 뭐 매시는 방법이라고 하면, 저는 이 정방향으로 하면 리본이 반대로 묶이더라고요. 저 리본을 생각보다 잘 못 묶어서, 그래서 이거 반대로 한 다음에 이거를 이 왼손에서 이렇게 가고 당겨요. 그래서 너무 세게 당기면 망고가 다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살짝 하고, 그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잡고 위로 돌려서 당겨요. 세게 당겨. 당긴 다음에 딱 토끼 귀를 딱 잡고 요렇게 한 다음에, 저는 요렇게 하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이쁘죠? 핑크랑 아이보리.
다 드셔도 돼요.
이게 문이 좀 닫혀져야 되니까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뉘어서 하고 망고를 넣어요. 그 다음에 샤인머스켓을 넣고, 이렇게만 해도 벌써 이뻐요. 그죠? 과일을 더 넣고 싶은데
아, 어쨌든 잘라내서
안 이쁜 것 같아. 그리고 조금 더 곁들이고 싶으시면
크기는 다 동일해요.
이런 거를 이렇게 나뭇잎을 대요. 이렇게 나뭇잎이 색상
계산은 2만 원 이상이시면 되는데 이걸로
이렇게 해서 약간 나뭇잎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딸기 좀 귤하고 같이요? 데코레이션으로 해주면 좋아요.
네. 제가 일단 9시에 마감, 아니 그 전에 중간에 한번 갖다 드릴 수 있으면 갖다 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걸로 끊어도 되겠다.
네.
나머지는 여기 귤로 채운 다음에 마무리할게요.
아니다.
과일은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됐고요. 근데 이게 이쁘긴 한데 제가 이제 택배를 보낸다 그랬잖아요. 택배를 보낼 때는 아무래도 고정이 되면 안 움직이거든요. 안 움직이게 한 다음에 하는 게 중요해서 리본을 하나 멜게요. 똑같아요, 리본도. 제가 아까 했던 거랑 다를 게 없습니다.
귤 반박스 그만하고 병원 다녀오시려면 안 오시면.
이렇게 하면 좀 깔끔하게 묶이거든요. 줄이 살짝 움직이네요. 잘 안 움직일 거예요. 이렇게 메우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조금 불안하시면 이런 데다가 뭐 뽁뽁이 조금씩 대도 돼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해도 문제가 거의 없었어요. 뭐 한 번도 있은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리본 작업이 됐고요. 그냥 이 상태에서 뭐 리본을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빼셔도 되고 안에 넣으셔도 되는데, 그거는 이제 넣으셔도 되고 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리스탈 보자기를 요거를 추가로 이제 금액을 받아요. 옵션으로 5,000원을 받아서 하는데, 보통 아이보리는 아이보리로 많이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아니신 분들은 오히려 아이보리에 핑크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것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피면 이렇게 마름모로 이렇게 펴요. 여기 꼭지점이 있거든요. 꼭지점에 센터를 이렇게 놔두고 뭐 여기다가 이제 저희 이제 과일 품질 보증서 아까 전에 이제 요거 과일 정보들 나와 있던 거를 이렇게 같이 이렇게 붙여드리고, 그래서 잡고 기초공사예요. 여기서 딱 해서 4개를 이렇게 딱 이렇게 잡아요. 4개를 잡고 끝까지 잡아 당긴 다음에 그래서 요거를 넣고요. 당겨서 한 번 넣고 두 번 넣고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그래서 이제 결이 나와요. 이렇게 십자가 결이 나오거든요. 여기 잡은 상태에서 좀 당겨도 좋고요. 이렇게 십자 결이 나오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부터 요 맨 위에 12시 방향부터 할게요. 끝에 여기를 여기 밑에 열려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당겨서 펴줘요. 그 다음에 12시 반대 방향 6시 해서 되고, 또 이제 이쪽 반대 넣어서 이거를 약간 이렇게 펴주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펴주는 거 이렇게 하고 여기도 넣어서 넣어요. 여기다가 넣어서 그러면 일단 모양은 나오죠. 여기다가 이렇게 더 넣어서 그냥 좀 깔끔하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하신 다음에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요거를 그냥 풀으셔갖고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끝이에요.
아이, 그래도 우리 써니빌에 사는데, 예.
아, 또 이거 사러 오셨어요.
얘랑 얘랑 틀려요?
아, 맛은 똑같아요.
지금 안성으로 이사 갔는데,
얘랑 이게 얼마예요?
뭐 5,000원.
이거 12,000원.
음.
예.
아이고.
저희 가게 다른 많이 맛있어요.
한 이 정도만 해서
예, 그렇다고.
네, 여기 항상 맛있어요.
아니, 저기, 남자 사장님이 친절하다고.
아, 네. 저희 남자만 친구예요.
아니, <laughs> 아니.
저는 돈 받아야 되겠네.
예.
네, 그럼 애기 주세요.
아, 챙겨드릴까요?
이게 세워도요 그렇게 문제되지 않아요. 어차피 안쪽에서 다 압축이 돼서 잘 잡아줬기 때문에
사장님 못하고, 당 때문에
아, 무조건만 나오면 되지.
<laughs> 조심히 조금씩 하나씩 준비됐을 거예요.
너무한 거야.
지워갖고 용기까지 최정.
21,000원.
최정,
예, 최정.
항상 그걸
최정수.
이렇게 해서 사실 뭐 그냥 보내도 돼요.
번호 알려드려요?
그냥 보내도 되는데 던질 수도 있고, 물론 좀 괜찮겠지만 그래도 받으시는 분 입장에서 이런 거보다는 박스에 딱 담으면 좀 더 이거를 밑에다가 완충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놓고 위에 다시 한번
그거를 양쪽에다가 집어넣었거든요.
위에다가 고정하는 거예요. 안 움직이게끔. 그래서
아, 이거
저건 다 드셨어요?
병원 바로 와.
근데 이렇게 해서 보내거든요. 여기다 송장 붙이고 이 상태로 나가면 아무래도 움직이지 않고 좀 던져도 크게 손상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박스에다가 고정까지 해서 보내드립니다.
이거는
그래서 택배 보낼 때 좀 아무래도 좀 중요해요. 택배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박스 자체를 보내게 되면은 이게 택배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이동 중에 움직이면서 이게 부딪히면서 과일이 망가질 수도 있기
됐어요?
네, 반박스.
때문에 항상 택배 보내실 때는 안정성이 가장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반박스 다 했어요? 그러면
13,000원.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과일 매장에서 파는 거 외에 제가 아까 이제 오프닝 멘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판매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여러 가지로
요거가 아마 3,000원 넘게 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내가 10,000원 드릴게요.
3,000원 해볼까요?
활용을 잘 하셔서 판매를 잘 하시면 나름대로는 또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방법들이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회원번호 몇 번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처 납품도 하고 매장 판매도 같이 하지만 이렇게 인터넷 판매를 통해서 또 매출을 또 일으키고 있고, 일반적으로 매장 매출에 대한 그 매출보다 또 요런 게 하나 팔면 또 아무래도 마진도 좀 더 좋고
3,000원이요. 3,000원이요.
안 돼요?
또 매출이 많이 늘어날 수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고 혹시라도
한
3,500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또 활용을 한번 해보시고요.
아니, 3,500원인데?
이제 활용하시면서도 제 생각이 나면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4,500원에서 1,500원에서 4,500 얼마에 남은 거 2,000원 돼요?
그래서 연말인데 연말들 마무리 잘 하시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1,000원은 있으니까 지금 한 몇백 원 있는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다 썼네 그러면.